<laughs> 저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셀프 체크인 먼저 해야 되나?
그래, 저기 비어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괜찮은 것 같아.
뉴욕 존 F 케네디 공항으로 갑니다.
네, 좋습니다.
11J, 11K.
YY.
이 옛날 것들을 빼어주셔야 돼요.
예예.
김민혁 고객님 맞으세요?
네. 얼마나 잘 붙이는지 보겠어요? 좀 깔끔하게 붙여주세요.
깨우끔.
깔끔. Good good.
<laughs> 안 깔끔. <laughs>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사람 없는 편이다. 근데 보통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계속 이걸 켜놓고 있나?
용량이 부족하지 않을까?
용량은 충분히 해왔는데 512.
근데 나 너무 안 예쁘잖아.
엄청 예쁘게 나와 지금.
뭐 너 보여 거기서?
어, 여기가 메인 화면이야. 이렇게가.
여기선 약간 꼴뚜기처럼 보여.
꼴뚜기? <laughs> 나?
아니, 내가. 사람들이 라운지에 가면 다 컵라면을 먹는데.
응. 가니 컵라면 가능?
불가능.
나 한 그릇 할까? 불가능.
간.
여행 가기 전에 컨디션 난조한 우리 홍삼 엄마
아이고,
토를 왕창 하셔가지고
못 갈 것 같아, 미국.
<laughs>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요런 거 꿀템. 포켓티슈.
포켓티슈 꿀템. 여행 오기 전에 급하게 산 가방인데요. 꽤 그래도 수납이 만족스러워.
내부 안마기기도 들어가 있어. 가인 못 챙기셨나요?
햇반. 햇반을.
한식 러버 박가은 씨?
아니, 혹시 미국 음식이 우리 홍삼이한테 안 맞을 수도 있잖아.
어. 아, 가은이한테 말고 홍삼이한테?
나는 뭐, 나야 뭐 괜찮은데.
응.
홍삼이는 처음 먹어보는 음식들일 수도 있잖아. 저희는 그럼 수속하고 라운지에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던데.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혹시 라운지 처음 가보시나요?
아, 입구까지는 가봤는데요.
네.
입구까지만 가봤어요.
입구 컷 당하셨나요? 어.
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네.
그러게. 여기가 안마의자 쪽인가 봐. 어? 안마의자 자리 있어.
여보, 거기 빨리 앉아.
아니야. 나 여보랑 같이 있을게. 여기 비행기 가까이서 보인다.
근데 일단 자리를 잡아야 뭘 먹지? 자리가 다 차 있어.
한번 닦아야겠다, 그치? 가이 뭐 먹을 수 있겠어?
응, 스크램블 에그 이런 거. 나 샌드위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네. 나 뽑을 뻔했네.
아침 9시 15분 타려면 너무 일찍 나와야 돼가지고.
아니야, 그러니까 밥 먹을 때 기도할 수 있는데 너무 약간 너무 너무 티나게.
왜? 자연스러운데? 카메라 의식하면서 그지?
어, 느꼈어.
맛이 좋군.
배고팠는데 딱 잘 됐다.
응. 근데 약간 맛들려서 계속 오고 싶은 것 같아.
아, 그래?
응.
안 오면 아쉬울 것 같아?
응. 비행기에서 밥을 두 번이나 준대.
음,
간식도 주고.
음. 때에 따라 주시네.
응.
<laughs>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
푼 건 좀 많아 보여.
조금만 먹어봐.
<clears throat> 가영이가 어제 나 겁나 놀렸거든?
응. OTP?
OTP 형부 깔깔깔대면서 엄청 웃더니만 가영아 나만 그런 게 아닐걸? 이랬는데 아 맞다 하더니 방으로 뛰어가서 여권 찾아오더라고.
응. 아니, 어떻게 근데 그렇게 된 거야?
아,
진짜 오랜만에 먹으려면.
뜨거워, 조심해.
음.
어때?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서는 어디로 들어가?
응.
여기서는 이코노미로 들어가는 건가?
여기선 이코노미 아닐까? 여기 밑에서 물어보자. 저희는 11JK입니다. 응.
5편, 그리고 UA 7293편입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는 비행 모드로 전환해 주십시오. 짐은 선반이나 앞좌석 밑에 보관하시고 라이터는 직접 소지하시기 바랍니다. 전자담배와 보조 배터리는 눈에 보이는 곳이나 좌석 앞 주머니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부었네.
난 머리가 완전 떡진 것 같아. 어땠어, 14시간?
생각보다 괜찮았어.
생각보다. 왼쪽으로 갈까?
어, 왼쪽에는 뭐가 있고 오른쪽에는 뭐가 있고.
왼쪽으로 가면 튜브가 나와.
오케이.
그냥 걷는 재미지 뭐.
아니, 근데 그 사람이 말해준 그 맛집들 그걸 리스트 나 다시 보고 싶다니까.
아, 다시 보내줄게. 여기.
라멘?
응, 라멘집 있어.
아, 라멘도 괜찮은데?
햇 마트 있고.
우동도 맛있겠다. 어, 인생 스시집. 가격도 착한 편이래. 여기.
인생 스시?
어.
여긴 괜찮은 게 많은 것 같아. 여기도 베이글 있다.
아, really?
베이글 아침.
맛있는 냄새가 나요. 핫도그집에서. <laughs> 핫도그집인 것 같아.
핫도그집에서 나는가? 너 너무 향긋한데 지금? 보냈어요 뭐.
이렇게 돼.
그래도 그러니까 골목마다 소세지가 있어.
아니, 소세지 냄새가 너무 좋아.
얘 참 좋다. 확실히 유동인구가 많으니까 어딜 가도 소세지 뭐 이런 게 판다.
나머지는 그렇게 싹 다 멀지 않은 것 같아.
저희는 식당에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분들도 너무 멋있어.
밑에 반주가 보였어?
지휘자 안 보였어, 여보?
지휘자는 봤어.
어, 지휘자.
지휘자. 아, 위키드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멋있다. 여보, 내용 몰라서 난 여보 재미없게 볼까봐.
아, 근데 앞에 중간 왕자 거기까지는 봤었어.
아, 그랬어?
그래서 다 알아, 거기까지는 알았는데 뒤에 조금 못 알아들어서 조금 애매한 그 약간 웃음 포인트 못 알아들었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
어, 어.
와, 마지막 조명 진짜 미쳤다.
아, 진짜 재밌었다. 나 너무 놀랬어. 마지막에 끝이 올라갔을 때 진짜 대박이었지.
어, 조명이랑 이 무대 장치랑 너무 멋있다.
어. 아, 저 앞에 가보자, 여보.
사실 저 용 같은 거는 좀 허접해 보였거든?
아, 그래?
근데
저기 앞에 한번 가봐요.
아, 여기 밑에 계시는구나. 아니, 아까 튜닝하는 거는 들었거든.
음.
지금 1막 끝나고 집에 갈라 그랬거든요?
아니, 영화에서는 Defying Gravity가 마지막이어가지고, 저는, 아니, 나는 그게 끝인 줄 알았지.
응. 난 사람들 안 나가니까 이게 뭔가 다 안 나가면 그래도 뭔가 좀 다 저기 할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
아, 진짜 웃기네. 돈 내고 1막만 보고 집에 갈 뻔했네.
그러니까 나도 아까 그 GPT 봤을 때 1막에서 날아오르고 1막이 끝난다 약간 이렇게 봤거든.
아, 나 2막은 줄거리 모르는데, 그러면?
여보도 줄거리 빨리 찾아봐.
그니까.
진짜 웃기네. 잠깐 음료수 한 잔 마시고.
아, 진짜 웃겨.
근데 여기 칵테일인데 뭐 마실래?
아니, 이런 슬러시 같은 거 먹으면 되지 않아?
아, 그런가? 슬러시 줄은 또 다른 데 있는 것 같아. 저 줄, 옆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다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런가? 진짜 근데 1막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니까.
그냥 1막만 보고 집에 왔어도 돈 안 아까웠을 것 같아.
그, 어. 그니까. 근데 칵테일도
어. 알코올 있대?
알코올 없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여보, 글린다처럼 한 장 찍어봐. 글린다.
But they're not used as theaters anymore. The Shuberts only started with this theater.
여보, 헤어 토스 해줘. 헤어 토스.
The Shubert Theater was their first theater.
헤어 토스. <laughs> 귀여워.
This theater district used to be a lot bigger.
자.
There used to be something like 130 theaters. They started down, I want to say around 37th Street, and they came up and they went just past where Lincoln
우와, 빨대도 초록색 준다.
그러네.
Center is now. But most, they're all gone.
맛있어?
I think there are like 42 theaters left.
근데 사귄 건 아닐 수도 있잖아.
좀 open-minded네.
더
이 컵 가져가야겠다. 가영이 줘야겠다.
아.
<laughs>
<laughs> 그 마신 거 가영 준다고? <laughs> 모르고 받으면 가영이가 기분 괜찮을 수도 있지만.
가영이 줄게.
<laughs>
언니가 애플 다 먹고 가영이 줄게.
이제 이막 시작하기 때문에 잠깐 끊었다가 여기서 과일이랑 위키드 보고 우버 기다리는 중입니다. 우버.
지금은 10시 20분.
10시.
시차 적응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아까 좀 자서 그런가 확실히 나쁘지 않아요.
컨디션이 좋아요.
바로 적응했쥬? 뉴욕 view.
배고파서 그래.
4시 43분.
비빔면 하나 챙겨서 먹으려고.
시차 적응에 실패한 가안인 것 같습니다. 왠지 어제 밤에 잘 자더라니. <laughs> 이?
어제 밤엔 그냥 졸려서 잤던 걸로.
응. 그런가? 아, 근데 나?
더 안 자도 되고? 여보 더 자, 얼른.
모르겠네. 아, 나 목욕이나 좀 할까?
응?
뭐, 이거 와이파이 연결해야 되나 보다.
아, 와이파이 비번 뭐였지?